같은 날 오후 2시 및 24일 오전 10시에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청문회의 진행 순서는 후보자의 선서와 모두 발언을 들은 후 의원님들의 질의, 응답 등으로 진행하고 후보자의 최종 발언을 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인사청문회 실시 계획에 대하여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만 동계획에 대해서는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하셨죠? 더 이상 말씀하실 거 없죠? 예. 그러면 배부해드린 인물과 같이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예. 없으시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자료 제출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필요하신 자료를 요청해 주셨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요구하신 자료 목록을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7항 자료 제출 요구의 건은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예정 안건에 대한 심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다음 회의는 여야가 합의한 대로 12월 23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개의하며 인사청문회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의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마는 오늘 첫 회의이기 때문에 여러 의원님들이 하실 말씀이 있으면 자유스럽게 토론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발언을 허용하겠습니다. 김종민 의원.
예. 많은 국민들이 최근 일련의 사태 때문에 정말 걱정들이 많고 국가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다들 불안한 상황입니다. 이런 시기에 대통령의 공백을 메꿀 수 있는 유일한 헌법적 정통성이 국회에 있습니다. 국회가 중심을 잡고 국민들에게 또는 세계에 대한민국이 평온하다, 대한민국이 안정적이다 이런 메시지를 줘야 되는데 오늘 인사청문회에서 국민의힘이 불참한 것에 대해서 정말 유감이고 빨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참여를 해서 국회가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다는 것을 국민과 세계에 빨리 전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이유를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면, 저는 지금 이 상황이 우리 국내적으로는 정치적으로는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쟁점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쟁점은 이 정치적 불안이 국제 신용도의 하락으로 이어질 것이냐 하는 점이 저는 제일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그럴 가능성이 아직은 안심할 단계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얼마 전에 무디스에서 프랑스의 국제 신용 등급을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하향 조정하기로 한 결정은 공공재정이 국가의 정치적 분열로 인해 상당히 약화될 것이라는 우리의 우려를 반영한 것이다. 이게 무디스의 결정문 요지입니다. 국제신용등급의 결정의 핵심은 국가적 분열에 의해서 정치적 분열에서 나올 수 있다는 점, 이게 대한민국의 큰 경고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국민의힘이 아직도 여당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맞습니다. 아직 대통령이 파면 결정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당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당이라면 이런 정치적 분열을 앞장서서 막아야 될 책임이 있다. 그래야 국민들도 여당으로서 인정을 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 이유는 그 쟁점이 된 문제가 헌법 규정과 관련된 건데요. 저는 헌법은 상식의 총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대통령 궐위 혹은 대통령 사고 때 권한대행이 역할을 하게 돼요. 궐위와 사고를 구분해서 궐위라고 한다면 대통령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사고 상태는 직무가 정지된 상태예요. 없어졌을 때는 권한대행이 대통령이 하는 모든 일을 다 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없는 나라가 한시라도 지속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사고일 때, 직무정지일 때는 제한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 지금 대통령이 임명한 헌법재판관이라면 적극적으로 권한 행사를 해야 되니까 어려운 점이 있겠으나 국회가 추천한, 그래서 대통령은 소극적 권한을 행사하는 그런 권한 행사에 대해서, 소극적인 권한 행사에 대해서는 저는 권한대행이 당연히 해야 된다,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점에서 국민의힘이 지금 이 복잡한 논쟁을 국민들한테 자꾸 이렇게 이어가지 말고 빨리 국회에 참석해서 대한민국 국회가 국정의 중심을 바로 잡고 있다, 이런 점을 국민들과 세계에 꼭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런 메시지를 꼭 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종민 의원님께서 집권 여당 국민의힘 의원들이 꼭 참석해야 된다 하는 시대적 요구를 요청했습니다. 또 다음 발언하실 분, 우리 박승희 의원님. 아, 그래요? 손 안 들었어요? 아, 박주민 의원님. 삼선 의원은 나중에 해야죠.
아니, 하고 가려고요. <laughs> 뭐 민병덕 의원님 그리고 우리 박지원 위원장님 그리고 김종민 의원님 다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저도 비슷한 취지의 말씀을 좀 짧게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에 지명된 헌법재판관 후보자 3명에게 전부 다 서면 질의를 넣어봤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는 것이 헌법에 부합하냐 어떠냐. 3명 다 동일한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헌법 이번에 저희가 추천하는 이 헌법재판관 3명은 모두 다 국회 추천 몫이고 대통령은 형식적으로 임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를 임명하는 것은 헌법에 부합한다는 취지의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이 3명 중 조한창 후보자는 다 아시는 것처럼 국민의힘이 추천한 후보입니다. 자당이 추천한 후보조차도 지금 이 국회에서 추천하는 절차가 적법하고 합헌적이며 따라서 권한대행이 임명하는 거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국민의힘 원내대표인 권성동 의원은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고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만약에 권성동 의원의 말이 맞으면 국민의힘은 헌법적 소양이 전혀 없는 조한창 후보자를 추천한 게 되는 겁니다. 너무나 모순적인 이 상황이고 해서 앞뒤가 안 맞는 말을 이제 그만두시고 이 인사청문회 및 추천 절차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이 서면 답변서 저희들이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분들께. 기사 작성을 하실 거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승희 의원님.
네, 남원장수 임시순창 국회의원 박희승입니다. 저는 이번 윤석열의 그 내란 행위에 대해서 국민의힘 측에서 철저한 반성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대로 된 반성을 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싶고, 그다음에 지금 이 윤석열에 대한 직무 정지를 비롯한 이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은 헌법적 절차 내에서 지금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어떤 이런 내란 행위에 대한 증거는 지금 차고도 넘칩니다. 이것을 자꾸 지연하려는 것은 지금 우리나라의 그 지금 민생도 굉장히 지금 힘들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곧 취임하면서 각국 정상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려고 줄을 서고 있고 또 날짜를 잡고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런 반헌법적 상황을 해소를 해야 되는데 지금 헌법 재판관 후보자 추천 관련해서 국민의힘에서 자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은 또한 이 헌법 수호의 의지가 과연 있느냐, 그런 의지가 아직 보이지 않는다고 보입니다. 빨리 이 청문 절차도 지금 빨리 참여를 해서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빨리 추천하고 헌법재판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야 된다. 더구나 지금 이런 내란 행위에 대한 반성도 없이 계속 이러한 상태를 유지한다면 어떻게 보면은 이 내란 행위에 대한 방조범이 될 수도 있다. 국민의힘 의원들도 이런 점을 명심하고 빨리 이런 헌법적 절차 내에서 청문회도 참여하고 헌법재판관 후보자 추천도 이루어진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다음 주에 이루어지는 청문회에 꼭 국민의힘 의원들이 참여하기를 기대합니다.
네, 박희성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또 말씀하셨 우리 김남희 의원님이 저를 추천해가지고 위원장이 됐는데 특별히 한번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은 의원님들이 얘기하신 것처럼 국가적인 위기 상황입니다. 경제도 너무 안 좋고요. 그리고 외교 안보적으로도 세계 정세가 한치 앞을 알 수 없게 위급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에서 헌정 질서마저 무너진다면 국민들은 정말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지금 핑계를 계속 대면서 헌법재판관 임명을 지연시키고 있는데 이것은 어떤 국민이 봐도 아무런 합리성이 없다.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의 탄핵 절차 진행 중에 헌법재판관 임명된 사례도 있고요. 그때는 오히려 권성동 국민의힘 대표가 강하게 그 당시에는 오히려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헌재 절차를 지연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자신의 말을 손바닥 뒤집듯 뒤집어서 반대 논리를 펴는 것은 어떤 국민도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제발 국민의 눈에 맞는 그런 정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잡힌 일정도 이미 국민의힘 간사와 충분한 협의가 된 것이고 오히려 민주당에서는 더 빨리 진행하고 싶었는데 국민의힘의 의사를 반영을 해서 다음 주 월화 진행으로 이야기가 됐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고려해서 다음 주 월화에는 국민의힘 의원들도 국민들 앞에 떳떳하게 절차에 참여해 주실 것을 희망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김기표 의원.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는 면이 있습니다만은 대통령이 궐위됐을 때 내지 사고일 때 권한대행을 지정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대통령의 권한이 중단 없이 국가가 활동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전제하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만 이제 헌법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과연 그럴 때 그 권한대행의 행사하는 범위가 어디까지냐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궐위냐 사고냐를 구분해서 어떤 권한대행의 역할을 구분하는 것은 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국민의힘 원내대표께서도 검찰 출신의 변호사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법조인의 기본 양심이 있다면 그 궐위와 사고를 구별해서 어떤 권한대행의 권한을 구분하는 것은 맞지 않는다는 것은 스스로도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아까 존경하는 김남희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국민의힘 쪽에서도 이 헌법재판관 인사청문회에 참여할 것을 전제로 간사로 내정된 분들끼리 서로 의논도 하고 했던 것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입장을 이렇게 바꿔서 마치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는 듯이 얘기하고 또 그것을 핑계로 이렇게 전 국민이 보고 있는 이 청문회 자리에 저렇게 불출석하겠다고 하는 의사를 표시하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한 것이다. 그리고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의심을 지우기 어려운 행위다. 이렇게 강력히 경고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는 인사청문 절차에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김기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덧붙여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국민의힘 의원들의 이제 참여를 계속 촉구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뭐 우리 박지원 위원장님과 우리 김한규 간사님이 다 훌륭한 분들이시니까 시간이 며칠 남아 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에 국민의힘 의원들과 또 권성동 대표도 좀 만나셔서 적극적으로 설득을 하셔서 가능한 한 다음 주 일정이 좀 조정돼서 또 그 가운데서 혹시 민주당이 양보하는 뭐 그런 좀 기술적인 선택이 있더라도 가능한 한 완전체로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도록 좀 리더십을 발휘해 주시기 바라고요. 좀 평소에도 우리 박지원 의원님을 존경해 왔지만 이번에 여야가 같이 인사청문회를 하도록 또 정치력을 발휘해 주시면 앞으로 더 존경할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한규 간사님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정리 한번 하시죠.
네, 김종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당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과 조금 더 소통을 해서 모든 청문위원들이 참여하는 이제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각 당의 이제 원내 대표끼리도 어제 만남이 있었고 또 오늘도 지도부 간에 또 논의사항이 있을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그런 노력 경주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오늘도 여당 간사하고 의사소통을 했고 잠깐 보기도 했는데 국민의힘 원내 지도부의 입장을 바꿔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개별 위원 5분이 한 분 한 분 본인의 선택으로 좀 오기는 어려운 국면인 것 같아서 저희 당 원내 지도부하고도 상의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 의원님들이 활발하게 소신껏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위원장으로서 마지막 말씀드리지만은 헌법재판관의 조속한 인사청문회와 구성은 이 시대적 요구이고 국민적 요구입니다. 여기에 역행하는 것은 우리 역사를 위해서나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따라서 오늘 참석하지 않았지만은 지금까지 우리 김한규 간사와 함께 협의를 해온 국민의힘 청문위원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김한규 간사께서도 노력해 주시고 저도 물론 노력하겠습니다마는 의원님들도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됐든 거듭 강조하지만은 우리 인사청문회는 국민적 시대적 요구가 빨리 해라. 그래서 헌재를 구인체제로 만들어서 탄핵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는 것이 요구이기 때문에 여기에 부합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정치적으로 소신 있는 얘기를 많이 해왔습니다마는 위원장으로서는 가급적 중립을 지키면서 인사청문회가 성실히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이 세 분의 헌법재판관을 민주당이 추천했으니까, 국민의힘이 추천했으니까 이걸 가리지 마시고 국민이 요구하는 대로 철저한 인사청문을 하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 다 하셨죠? 네. 그러면 의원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의원실 보좌관과 전문위원을 비롯한 위원회 직원 및 사무처 직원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회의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 회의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탄핵을 선포합니다. 수고했습니다.